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어떤 예배자이십니까? 혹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예배가 마치 이 무디어진 칼과 같지는 않으십니까? 나의 죄악을 아주 예리하고 민감하게 잘라내야 하는데 이 죄악을 잘라내기는커녕 죄에 대해서 너무나도 익숙하고 무디어진 예배자의 모습은 아니시냐라는 것이죠. 내 마음의 칼이 무뎌진 것과 똑같이 우리의 신앙이 무뎌짐으로 말미암아 그 감사와 기쁨을 사용하지 못하는 것처럼 그 포착하는 능력이 무디어져서 여러분 충분히 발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발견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문제를 바라보며 우리는 원망하게 되고 불평하게 되고 짜증을 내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위대한 축복을 받는다고 여러분 위대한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 안에서 위대한 포착하는 능력, 내 삶의 감사를 발견하고 예배 가운데 기쁨을 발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발견하는 그때에 우리는 위대한 예배를 드리고 만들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언제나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내 삶의 작은 것임을 이 예배 시간에 고백하셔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날 예배자요, 하나님의 군사인 저와 여러분이 고백해야 할 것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혜에 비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그 양은 굉장히 적다는 것을 고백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 고백이 필요하냐? 그 고백 가운데 우리는요, 비로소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이 충만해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두 번째, 우리의 예배가 둔해지고 무디어지지 않으려면 여러분, 당연한 것과 감사한 것을 명확하게 구분할 줄 아셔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가정 안에서 아유, 여보, 오늘 너무 수고했다고. 아우, 정말 당신 오늘 고생 많았어. 우리 슬하의 자녀들에게도 얘들아, 너무 애썼다. 너희들의 존재만으로 감사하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실 때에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나됨이 하나님의 은혜요, 지금 살아있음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나로 예배드리게 하고 오늘도 내 삶을 붙잡아 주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좋은 예배자의 고백이요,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